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함영학 전도사입니다. 8월 4일 금요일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예배로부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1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멈춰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을 간절히 바라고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일어나고 소망이 발견되며 우리 삶의 여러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갈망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를 체험하는 방법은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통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에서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라고 기도하십니다. 주님과 우리가 하나가 될 때, 그럴 때 첫째로 우리는 비로소 믿음의 눈을 뜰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 오심을 알게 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셨음을 알게 합니다.
셋째로, 우리는 마침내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영예를 누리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하나됨은 단순한 단합과 연합을 통해 좋은 관계로 나아가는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하나됨은 구원의 길로 인도하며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서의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놀라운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됨은 궁극적으로 삼위의 하나님이 하나이심을 통해 우리에게로 부어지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주님과 하나됨은 삼위의 하나님이 하나이심에 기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삼위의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리의 온전한 하나됨은 삼위 하나님의 하나되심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임재와 우리의 삶이 능력 있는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주님과의 하나됨을 추구해야 합니다. 주님과의 하나됨을 통해 우리는 영의 세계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뜻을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나의 필요를 채우고 결핍을 해소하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과 온전한 하나로 나아갈 때 이 땅을 바라보는 차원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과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는 주님과의 하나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조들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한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해야 할 일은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는 주님과 하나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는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 온전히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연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일상 속에 주님을 예배하고 계신가요? 혹시 주일 하루의 예배로 종결되지는 않으신가요? 우리는 성직자가 없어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주일에 행해지는 예배만이 예배가 아닙니다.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을 주님은 너무나 기뻐하시고 바라시지만 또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 진정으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시며 영화로우시며 놀라우심을 우리의 입술로 선포하며 찬양할 때 우리는 주님과 하나됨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우시고 위대하시며 아름다우심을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깨닫게 되는 예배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주님과 연합하며 예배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처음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서 또는 삶 가운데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예배 삶을 통해 주님과 온전한 연합과 하나됨을 체험하시고 각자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시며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복된 삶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랍고 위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과 온전히 하나됨을 갈망합니다. 주님과 온전히 하나됨을 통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임재를 체험케 하셔서 이 땅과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주 뜻대로 이 땅을 살아가며 주님의 능력을 덧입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연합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